한길 긴뜨기 한 줄 배색뜨기를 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다 떠주고 실을 잡아서 마무리를 지어 놓습니다. 지어 놓고 요 사슬코 세 코 중에 첫 번째 코에 바늘을 넣어서 실을 빼낸 다음 한길 긴뜨기니까는 사슬코 세 코, 실은 항상 옆에 같이 가면서 정리를 해주면은 깔끔하게 정리가 됩니다. 맨 끝에서 코를 빼고 두 줄을 뺀 상태에서 흰 실을 올려서 코를 만들어 줍니다. 여기 너무 잡아당기면은 안 되니까는 좀 느슨하게 해서 해줍니다. 세 코 뜨고 여기까지 뜨고 사슬코 세 코 중에 빼고 뺀 상태에서 다시 실을 당겨서 매듭을 짓고 여기서부터 이 부분서부터 실을 당겨서 너무 당기지 않게 하고 사슬코 세 코 돌려서 여기서 다시 놓고 흰 실을 뺀 상태에서 사슬코 세 코 이렇게 떠주면 됩니다.